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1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오늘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어느 때는 뭐 중요하지 않은 말씀이 있습니까? 하면은 오늘은 최대의 최종의 우리에게 하나의 메시지입니다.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아멘.
그래서 1절 한번 봉독하셔요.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아멘.
아멘.
권사님, 예수님이 행하신 것 참 대단하죠.
아멘. 그렇죠.
죽은 나사를 살리시고 많은 중풍병자를 살리시고 아비세상에 정말로 죽은 나사를 살린 모든 기적을 많이 행하셨어요. 그거 가지셨어. 그것이 예수님 것이만 돼서는 안 돼요. 우리 것이 돼야 돼요.
아멘.
이 가르치는 것이 우리 것이 내 속에서 이루어져야 돼요.
아멘. 주여.
권사님, 예수님 말씀대로 우리 속에서 이루어져야 되겠죠.
아멘.
아멘.
그래야 사모님, 하나님 천국을 이루려면 이 말씀대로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래요. 아멘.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그것을 이루시게 하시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고 예수님이 행하신 것도 중요하지만은 더욱 중요한 것은 너희들이 이 속에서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져야 된다.
주여. 아멘. 주여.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2절이요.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첫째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 오늘 오셔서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죠.
아멘.
그 능력을 많이 베푸셨죠.
아멘.
그거 중요하지 아니요? 중요하죠?
아멘.
그래서 2절에 더 중요한 걸 말씀하시다. 2절 다시 읽어봐요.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아멘. 두 번째는 성령으로 명령하셨다고 말이죠.
아멘.
성령으로 명령하셨다 말입니다.
아멘.
영으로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주여.
육의 육사람 보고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는 저도 보세요. 사모님, 육의 사람이 있고 영의 사람이 있죠? 그간에는 예수님께서 이 땅 오셔서 가르친 건 육이죠? 육으로 가르쳤죠?
아멘.
그런데 지금은 이제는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가르치는 속 사람이 가르치는 거예요.
아멘. 주여.
영적으로 속 사람을 바꿔줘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이 속 사람을 살리려고 하시는 겁니다. 겉사람 있고 속 사람 있죠?
아멘.
육의 사람 있고 영의 사람 있죠?
아멘.
예수님 말씀만 들어가지고는 속사람 살아나요, 안 살아나요? 안 살아나죠. 그것을 내가 하나님 성령을 받고 살아나야 된다 그 말이죠.
아멘.
왜 살아나야 될까요, 권사님?
주여.
본래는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그 속에 영을 부어주셨어. 그랬죠?
그렇죠.
부어주셨는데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것을 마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따먹고 영이 죽었어, 안 죽었죠?
죽었어요.
뺏겨버렸죠?
아멘.
그래서 다시 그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하나님과 교제가 됐습니까?
회복하시.
안 됐습니까?
됐어요.
언제나 들으셨어? 안 들으셨어?
그러셨어요.
함께 동행했죠?
아멘.
함과 에덴 동산 정말 권세를 받고 능력을 받고 그것을 다스렸죠?
아멘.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고는 망가졌어. 그래서 다시 그것을 영적으로 회복시켜 주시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주여.
우리가 회복돼야 되겠죠?
아멘.
회복시키려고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여.
성령으로 명령하사 그러면 성령으로 명령하셨다는 말이야.
아멘.
가르쳤다는 말이다.
아멘. 주여.
절대 성령으로 이것을 받아야 된다고 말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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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기록하셨다. 하얀 노래 말씀하셨죠?
아멘.
왜 승천하셨습니까?
주여.
왜 승천하셨습니까?
뜻을 다 이루셨어요.
다 이루셨고 우리도 뜻을 다 이루면은 이렇게 된다.
아멘. 주여.
구름 타고 올라가게 된다. 아멘.
아멘. 주여.
아닌 사람?
못 가지.
아닌 사람?
못 가.
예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승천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 일을 밟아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주여.
그런데 지금들 보면 너무나도 캄캄하다고 말이요.
그래.
그러나 내가 되려고 하지도 않고 그렇게 되지도 않았고 소유하지도 않았고 교제도 안 되고 하나님과 교제도 안 되고 내 임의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일을 한다고 그러니 무리가 된다는 거예요.
주여.
아멘.
아멘.
3절이요.
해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여러분들 해 받으셨어요? 해 받으셨어요? 왜 해 받으셨습니까?
내 죄 때문에.
사모님, 이거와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힌 것은 나와 분명히 영향을 주셔야 돼요.
아멘.
영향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해 받으실 적에 내 죄가 씻음 받아야 돼요.
아멘.
씻음을 받았어, 맞죠? 왜? 첫 아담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그 아담과 같이 영을 살려서 다시 하나님과 교제하게 만드시려고.
아멘.
그래 하나님 이뤄갔죠? 예수님 가시고 누굴 통해서 우리가 이뤄갔죠? 권사님 그래 한 거예요. 예수님 가시고 승천하시고 누굴 통해서 이루셨네요. 맞아. 그래 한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했기 때문에 말씀하셨죠?
아멘.
말씀하신 역사 나타났죠?
아멘.
기적이 나타났죠? 증거 나타났죠?
아멘. 아멘.
우리는 누구를 힘입어서 이 증거를 나타내겠네요. 그 말이요.
주여.
아멘. 지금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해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히 많은 증거를 친히 사심을 나타내시죠?
사심을 나타내.
사셨죠 다시?
아멘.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너희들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죽어도 염려하지 말아라.
아멘.
다시 나를 살려주시는 요 하나님이시고 살지 않느냐.
아버지.
그러므로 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면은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 되죠. 근데 그것을 책임져 주시는 요 하나님의 증거를 보이셨단 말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죽었다 다시 살아나 봐라. 내가 죽었다 다시 하나님께 살려주셔서 살아났지 않느냐.
아멘.
뭘 가르쳐주는 겁니까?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요. 하나님을 위해서 내 육체의 목숨 모든 걸 바치고 드리면 이렇게 보장받는 것들에게 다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걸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여.
아멘.
아멘.
해받으시네 저희에게 확실히 많은 증거를 사심을 나타내시고 나타내서 40일 동안 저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말씀하셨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그러니까 돌아가기 전에 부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보다도 이건 더 중요하다고 말이에요. 왜? 이것이 온전한 우리에게 열매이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아멘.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자, 사도들과 같이 모이사 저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고 그랬죠?
아멘.
왜 떠나지 말라고 했을까요?
성령 주시려고.
성령 주시려고 그랬죠?
아멘.
그러면은 여러분들 성령 받아야 되겠죠?
아멘. 주여.
이제는 예수님 시대가 아니요. 예수님 시대가 아니요. 근데 나가 하나님 일을 해야죠. 예수님 승천하시고 없어 아무도. 하면 있어 없죠?
없어요.
교제가 돼야 돼. 하나님과 교제가 돼야 돼요.
안 돼요. 성령이 있어야 돼.
성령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계실 때 말씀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신 것 같이 성령이 우리에게 대신해서 우리에게 오셔야 된다 그 말이요.
아멘. 아멘.
지금 이것이 끊겼단 말입니다. 이것이 문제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그랬죠?
아멘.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것을 기다리라.
기다리라 그랬죠?
아멘.
피 받아야 되겠죠?
주여.
받아야 하나님 일할 수 있겠죠?
아멘.
받아야 하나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주여.
받아야 하나님 기쁜 것이라 통달하겠죠?
아멘.
받아야 하나님 예수 말씀하시고 생각나게 하겠죠? 우리로 하여금 바로 살게끔 인도하는 분이 인도자가 있어야지.
아멘.
이 세상에 인도자가 없는 것과 똑같단 말이다. 예수 성령 못 받으면 인도자가 없는 것과 똑같단 말이다.
주여.
그래
그래.
나를 하나님께 인도하지 않는 자가 있어야 되겠죠.
아버지.
그거는 예수님께서 나를 하나님께 인도하시는 분이 되셨죠. 그러니 그분이 다 이루셨어.
아멘.
그렇죠? 우리 죄를 깨끗게 씻어주셨단 말이다.
아멘.
그래서 다시 승천하시고 이제는 패턴을 성령님께 맡기고 올라가신 거란 말이다.
아멘.
사람들이요, 이게 뭔지 알마다 성령이 계신지도 몰라. 그냥 펄펄 뛰고 방언한다고 해서 성령 받은 게 아니요. 권사님, 성령 받아서 방언을 해서 하나님 뜻을 이룰 수 있어요? 없잖아. 그러니 하나님이 완전히 교제가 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속에 계시면은 그분이 하나님과 교제하게끔 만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준단 말이야.
아멘. 주여.
아멘.
아멘.
분부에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주여.
이거는 피 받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인도자가 있어야 되겠죠?
아멘.
나를 지도하는 분이 있어야 되겠죠?
아멘.
보혜사가 있어야 되겠죠?
아멘.
스승이 있어야 되겠죠? 나 인도자가. 그렇게 우리가 정말 성령을 못 받기 때문에 보호자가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 말이죠.
주여.
아멘.
아멘.
사모님, 받게 되면은 모든 것을 알게 돼야 안 되죠?
알게 돼요.
하나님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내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받으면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안 바뀌어.
안 받으면 내 인간의 마음 그냥 가지고 있죠?
그래요.
내 인간의 기, 내 인간의 눈, 내 인간의 생각 그냥 가지고 있죠?
주여.
내가 육의 사람이었을 적에 내 생각대로 살았지만 이제 성령 사람이 됐으면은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야 된답니다.
아멘.
여러분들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이요?
주여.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이요? 영의 사람이죠? 그러면 육을 따라가야 돼요? 영을 따라가야 돼요?
영을 따라가야지.
근데 사람들이 다 자기 육대로 따라가면서 성령 받고 산다고 착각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성령 받고는 자기 뜻대로 산 것이 아니라 자기 식대로 산 것이 아니라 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지시하는 대로 역사하시는 대로 따라갔다고 말이죠.
아멘.
권사님, 이렇게 성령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면 얼마나 편해요?
그래.
담대해요, 아니요?
안 돼요.
죄에 빠지 안 빠져?
안 빠져.
세상 쳐다봐 안 쳐다봐?
안 쳐다봐.
욕심 부려 안 부려? 물질 쳐다봐 안 쳐다봐? 명예 권세 안 쳐다봐? 왜? 요 하나님 보좌에 계신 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나와 지금 같이 일하고 있는데, 그분이 뜻한 것을 내가 이루어가고 있는데, 그런데 내가 죽어도 그분의 뜻한 걸 이루고 지금 내가 죽는데 뭐가 후회되었죠?
그렇지.
지금들 문제는 이것이 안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 말이요.
주여.
아멘.
아멘.
떠나지 말라고 했으면 내가 꼭 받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요.
아멘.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말씀하시니라 말씀하시죠.
세례 받으리라. 아멘.
지금 이 말씀만 들어가지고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이 말씀만 들어가지고 돼야 안 돼요.
안 돼.
여기 이 사람들 지금 성령 받았습니까? 안 받았잖아.
그래.
이 과정을 겪어서 우리도 그것을 받아야 된단 말이야. 실제 내가 그걸 받아야 돼요.
아멘.
권사님, 성령이 있다는 걸 아는 건 아무것도 의미 없어요. 성령을 하나님께 주시는 것이 이제 성령을 받았어. 내가 받아서 내 속에 매시고서 그분이 지시하는 대로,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가르쳐주는 대로 따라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내 것이 돼야지. 아멘.
그러면 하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문제가 없죠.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문제가 없게 살게 하게끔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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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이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기는 지금 받으리라 예언만 하셨죠?
그렇네요.
예언만 하셨죠?
아멘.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안 받았죠?
아직 안 받았어요.
받아야 되겠죠?
아멘.
받아서 내가 변화 받아야 되겠죠?
그렇죠.
거듭나야 되겠지? 하나님의 것이 돼야 되겠지?
아멘.
하나님의 교제가 돼야지?
아멘.
하나님과 통행하는 사람들이 돼야 되겠죠? 왜?
아멘.
첫 아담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회복돼야죠. 그래 하나님이 일하죠?
아멘.
아멘. 그래 그래. 그래 우리는 하여금 하나님이 일을 시킬라 이게 지금 아담이 첫 번이 선악과 따먹기 전에 하나님이 일을 잘했어. 선악과 따먹고 망가졌다는 거죠.
망가졌 없어요.
하나님 일을 할 수 있어 없죠? 못했지. 못했던 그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고 회복시켜 주셨다 그 말이에요.
아멘.
죄가 없이 만들어주시고 죄 없는 생활을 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복음을 주신 거예요.
아멘.
내가 너희들에게 십자가 못 박혀 깨끗이 씻어주셨나이다. 죄가 없어. 깨끗이 하지 청정결백해. 확실해. 이건 천국 가. 요거를 유지해 나가라고 복음 말씀을 주신 거예요. 이렇게 살면 이것이 자, 예수님이 피로서 씻어주신 것은 말씀대로 살면 유지가 돼야 돼요.
아멘. 주여. 돼요.
말씀대로 안 살면 유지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게끔 하신다고 우리를 그 씻어주신 십자가 씻어주신 그대로 유지해 나가라고 우리가 말씀을 주신 거란 말이에요.
아멘. 주여.
그런데 예수님 계실 때는 잘 따라갔어. 그래서 안 갔어. 그런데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게 누굴 따라가? 갈 사람 따라갈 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그 받기까지 기다리라는 겁니다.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주여.
받아야 돼야 안 돼요, 사모님?
받아야죠.
받아야 되겠죠?
아멘.
지금 세상은 지금 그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 이게 문제라는 말입니다.
주여.
성령을 받고 하나님과 교제가 되느냐, 내 뜻대로 사느냐 하나님 뜻대로 사느냐. 그 다음에요.
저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아이고, 정신없는 사람들이요.
육의 이야기를 하고.
정신없는 소리 하고 있어. 동문서답하고 있어요. 성령도 못 받은 것이 있더니, 아멘. 그래요, 그래요.
<laughs>
성령도 못 받은 것들이 지금 오시 못할까? 절대로 거지. 아멘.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가 보장받으려면 성령 받아야 된단 말이야.
아멘.
그래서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께 묻자 가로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아버지 성령 받으라 하라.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구름 타고 오시면 금방 구름 타고 오시면 어떻게 됩니까?
<laughs>
구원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받지.
못 받죠. 역시 마찬가지. 지금 누구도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 지금 오시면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
지옥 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저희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아멘. 아버지께 권한에 두셨다고 그랬죠?
아멘.
왜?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시기를 좋아하시는 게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기다리고 계시다 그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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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지금 말씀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겠죠?
아멘.
7절까지는 성령이 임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임했어요.
안 했죠? 안 했죠? 지금도 임하시면 됐지 임하신 것이 아니에요. 지금도 현재도 안 했어.
아멘.
아멘. 오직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겠죠?
아멘.
너희가 권능을 받고, 아멘. 권능 받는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어요.
권능을 능력, 권세와 능력을 받아야 되겠죠?
아멘.
성령 안 받고, 권사님, 성령을 안 받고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안 나타나.
안 나타나죠. 아멘.
아멘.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죠? 사모님, 사모님, 예수님 증인이라면 예수님 나타나야 되겠죠?
아멘.
자, 사모님 여기 쳐다보세요. 예수님 증인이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셔서, 아멘, 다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말씀하시고 성령 받으라고 말씀하셨죠?
아멘.
그래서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증인이 그냥 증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것을 그대로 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권사님, 어떤 사람은 역사가 나타났는데 어떤 사람은 왜 안 나타났을까? 바울이 역사가 나타났습니까? 안 나타났을까? 베드로가 역사가 나타났어? 안 나타났어?
나타났어.
많이 나타났죠?
아멘.
그러니까 그 하나님 성령 받은 사람들 역사가 나타났어. 그런데 안 받은 사람 성령이 나타납니까? 안 나타났죠?
안 나타났죠.
아멘. 역시 지금 말씀하신 예수님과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증인, 내 증인 되리라는 것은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해야 된다고 말이요.
주여.
사모님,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뭡니까?
복음 말씀.
복음을 심어줄 적에 역사가 나타났죠. 아멘. 역사가 내가 그냥 내 입으로 얘기하는 것과 지금 성령께서 같이 나와 함께 일해서 저들의 마음속에 성령이 임재하셔서 그들이 감동을 주는 것과 다르죠?
그렇죠.
내가 해가지고 감동이 가인가요? 조금은 가갔지 육적으로는 감동이 갔지 영적으로는 변동이 안 된다 그 말이죠. 변화시키는 영이 들어가서 변화시켜줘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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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요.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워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를 보는 데서 가지신 구름이 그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시는 말씀하죠.
아멘.
지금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8절까지 쭉 이르면은, 그렇죠? 산증이 돼, 그것이 우리 목적이, 우리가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돼요. 성령 받고 정말로 하나의 산 증인이 돼야 된단 말이다.
아멘.
증인으로 해야 돼요.
아멘.
근데 예수님이 살아계신지 안 계신지 저 사람 보고서 모르는데, 여기서 살아계시다면 행동을 바로 하겠죠.
아멘.
생활을 바로 하겠죠.
아멘.
예배를 멀리 안 하겠죠. 기도하겠죠. 하나님 매달 기도하겠죠.
아멘.
근데 저 사람 정말 하나님 같이 하는 사람이라면 예배를 왜 멀리 하겠죠. 아멘.
아멘.
이 말씀 마치고 저희 보이는 데서 올려가시니 구름이 가리워서 저를 보이지 않게 하시더라.
올리고 저를 가리 보이지 않게 하더라.
아멘.
아멘.
이제는 그분을 만나야 되겠죠? 봐야 되겠죠?
아멘.
안 보이죠?
아멘.
그렇기 때문에 성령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요.
아멘. 주여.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아멘. 나중에 지금 예수님 부름받고 올라가셨죠? 왜 올라가셨습니까? 할 일을 다 하셨기 때문에, 증인이 됐기 때문에.
아멘.
아들이 증인이 됐죠, 안 됐죠?
됐어요.
아들이 일을 다 했어야죠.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아멘.
하나님의 자녀의 노릇을 다 한 다음에, 아멘, 이렇게 우리가 들림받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 거란 말이다.
아멘.
아멘.
주여.
그 다음에요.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아멘.
아멘.
뭘 얘기합니까? 저분이 지금 구름 타고 올라가시지 않느냐? 천수와 돌림받고 있지 않느냐? 돌림받아야 안 받아요?
받아요.
너희들이요. 바로 그게 너희들이요. 산 증인이 됐을 적 이렇게 돼요.
아멘.
예수님이 하신 일을 다 한 다음에 너희들 이렇게 돼요. 하지 않는데 축복 주신다고 구원 주신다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했을 적에 하나님께 대가 주시되 우리에게 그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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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되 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아버지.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예수는 하늘로 가신 그 본대로 그대로 오시리라.
아멘.
누구를 데리라? 누구를 데리라? 안 돼 있는 사람 데리라?
우리 대리 <laughs> 돼 있는 사람 데리라.
아니잖아. 그 다음에 2장이요. 2장 2절 2절이요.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자, 권사님. 창세 이래로 처음이야 이게. 창세 이래로 처음이야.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없었어요.
없었잖아.
아멘.
이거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요?
받아야지.
이거 피 받아야 돼요. 이거 못 받으면 육의 사람이야. 하나의 교제가 안 돼요. 하나의 일을 할 수도 없어. 정리될 수 없어.
홀연히 하늘에서 불고 가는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온 집에 가득하여 그 다음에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아멘. 각 사람 위에, 각 사람 위에.
아멘.
사모님에게도 권사님에게도 나에게도 모든 이 말씀 듣는 모든 자들에게도
아멘. 아멘.
임해야 되겠죠?
아멘.
임해야 되겠죠? 임한다. 이게 여기 임재하는 겁니다. 내 속에 임재하시는 거야.
아멘.
내 생명이 더 중요해요. 이 임재하신 성령님이 더 중요해요.
성령님 더 중요해요.
그렇지. 바자리가 찍어서 피. 내가 살아있다거나 이분 배시지 못하면 성령 배시지 못하면 죽은 사람이고.
그래. 맞아요.
아멘. 그 다음에요. 사제죠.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주여.
다른 방언 뭐요? 하나님 나라의 말을 하는 겁니다.
아멘.
이게 방언이요.
주여.
지지하다는 게 방언이 아니라 살아있는 말씀이 돼야 된단 말이야. 방언은 역사가 나타나는데요. 그냥 왜 안 나타날까? 지금들 자기 생각대로 방언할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멘. 성령이 나타나게 성령이 말하기 시작하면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아멘. 우리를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것을 성령 받고 나니까 권사님 내 눈이었던 것이 하나님이 영의 눈이 되죠. 내 귀가 영의 귀가 되죠.
아멘.
내 마음이 영의 마음이 되죠. 이제는 그냥 그래요.
아멘.
여기 계셔 안 계셔?
계셔요.
내 바꿔줘 안 바꿔줘?
바꿔줘.
이렇게 안 받으면 바꿔줘 안 바꿔줘?
안 바꿔줘요.
안 받았기 때문에 이 세상이 지금 이렇게 캄캄하다고 말이다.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 받고 보면 눈 뜨면 하나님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하나님 나와 같이 동행하는데,
아멘.
하나님 같이 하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생활이요? 하나님 동행하는 사람 왜 그렇게 생활이요? 이 세상과 욕심 다 부려가면서 자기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다니면서, 아이, 여러분들 부끄러운 줄 좀 알아.
아멘.
예수님 우리 살려주시려고 십자가 못 받고 고통받으셨는데 나는 그분을 심리받아서 백두지르고 배불리게 살아. 그러면 하나님 자녀라고? 어디에 그래 성경에 나와 있습니까? 욕심부리고 물질에 매이라고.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성령 받고 성령 지시하는 대로 변화받아 사람이 되고 이게 거듭나는 것이란 말이야. 거듭내야 된다는 거. 성령 사람을 바꿔줘야 된다는 거예요. 권사님, 성령 사람이 되면 하나님과 교제가 됐죠?
아멘.
예수님과 교제가 됐죠?
아멘.
모든 이 세계가 영의 세계를 볼 수 있죠?
아멘.
그럼 영의 세계가 보이는데 이 세상 바라봐? 이 영의 세계, 그 세계, 찬란한 그 세계, 영광된 그 세계, 정말 지극히 거룩한 그 세계를 보며 그 세계가 교통하는데 내가 이 세상에 뭘 이 세상과 추구하겠네, 그 말이죠. 이것을 받지 못했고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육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아버지.
자, 여러분 생각합시다. 내가 성령 받았어. 정말 그 세계가 보이고 정말 영광된 그 세계를 보고 너무나 너무나 만족해. 정말 지금 당장 십자가 지고 간다고 하나도 후회할 일이 없어.
주여.
그렇게 행복한 사람이 우리 인간의 마음으로 다시 돌아오겠어요? 안 돌아오겠어요?
안 돌아보지.
안 돌아오죠. 아멘.
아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와같이 하나님이 그 주시는 준비하신 우리는 받아야 돼요. 받아야 하나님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할 수 있는 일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훈구한 것을 받기까지 기다리라.
아멘. 아멘.
받아야 되겠죠?
아멘.
받았기 때문에 사도들이 일을 한 거예요.
주여.
아멘. 못 받으면 하나님 일을 한다고 해도 자기를 입이 한 것이 하나님 역시 바울같이 좀 일을 하려고 하면 베드로같이 일을 하려고 해도 받아야 된단 말이야.
아멘. 주여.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은 거짓입니까? 진짜입니까?
정말이죠.
정말이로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떤 사람 왜 받는지 못 받느냐고 말입니다.
주여. <laughs> 아멘.
받아야 되겠죠, 사모님? 꼭 받으세요.
주여.
권사님도 꼭 받으세요. 이 말씀 듣는 사람들도 또 받으세요.
아멘. 아멘.
받아서 후회 없는 삶을 영광된 일을 하고 영광된 십자가 지고 가야 될 거 아니냐 그 말입니다.
아멘. 주여. 주여. 아멘.
결론을 맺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예수님이 승리하신 그 모습만 바라보지 말고 내 모습이 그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승리하신 그 모습, 부활하신 그 모습이 내 모습이 되고 그렇다고 올라가는 그 모습이 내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여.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 최종 목표 지금 최대 목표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예수님 지금 명령하셨습니다. 특별히 성령으로 우리에게 명령하셨은즉 일어나가는 여러분 되어야 될 줄 없습니다.
아멘.